9월 1일입니다. 아도니야의 역모라는 제목으로 열왕기상 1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다윗 왕이 나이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았다. 신하들이 왕에게 말하였다. 저희가 임금님께 젊은 처녀를 한 사람 데려다가 임금님 곁에서 시중을 들게 하겠습니다. 처녀를 시중 드는 사람으로 삼아 품에 안고 주무시면 임금님의 몸이 따뜻해질 것입니다. 신하들은 이스라엘 온 나라 안에서 젊고 아름다운 처녀를 찾다가 수넴 처녀 아비삭을 발견하고 그 처녀를 왕에게로 데려왔다. 그 어린 처녀는 대단히 아름다웠다. 그 처녀가 왕의 시중을 드는 사람이 되어서 왕을 섬겼지만은 왕은 처녀와 관계를 하지는 않았다. 그때 다윗과 학깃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아도니야는 자기가 왕이 될 것이라고 하면서 후계자처럼 행세하고 다녔다. 자신이 타고 다니는 병거를 마련하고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데리고 다녔다. 그런데도 그의 아버지 다윗은 아도니야를 꾸짖지도 않고 어찌하여 그런 일을 하느냐고 한 번도 묻지도 않았다. 그는 압살롬 다음으로 태어난 아들로서 용모가 뛰어났다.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아비아달 제사장을 포섭하니 그들이 아도니야를 지지하였다. 그러나 사독 제사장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나단 예언자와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을 따라다닌 장군들은 아도니야에게 동조하지 않았다. 아도니야가 엔로겔 가까이 있는 소헬렛 바위 옆에서 양과 소와 살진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베풀고 자기의 형제인 왕자들과 유다 사람인 왕의 모든 신하들을 초청하였다. 그러나 나단 예언자와 브나야와 왕의 경호병들과 동생 솔로몬은 초청하지 않았다. 아멘. 이제 다윗 왕이 나이 많아서 이제 늙었다 하는 것은요, 지금 30살에 왕이 되었고 40년 동안을 재위를 했기 때문에 이제 70살이 된 그런 나이가 많은 상태죠. 그래서 이제 심신이 또 더군다나 다윗은 장기간 사울의 추적을 피해서 도망해서 도피생활 광야에서 했었고 수많은 전쟁을 치렀기 때문에 심신이 지칠 대로 지친 그런 상태죠. 그러니까 몸이 쇠약해져서 누워서만 지내는 상태가 이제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정신은 아직도 맑죠. 하지만 육신은 지금 많이 쇠약해졌다. 그 신하들이 거기에 이제 하나의 치료 방법, 고대 의술 중에 하나가 젊은 사람의 온기를 받아서 늙은 사람의 기운을 회복하는 방법이 이런 방법인데, 처녀를 시중드는 사람으로 삼아서 품에 안고 주무시면 임금님 몸이 따뜻해질 것입니다. 민간요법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신하들이 이스라엘 나라에서 젊고 아름다운 처녀를 찾다가 수넴 여인, 수넴 처녀 아비삭을 발견해서 왕에게로 데려옵니다. 자, 아주 아름다웠죠. 그 처녀가 왕의 시중을 드는 사람이 되어서 왕을 섬겼지만은 왕은 처녀와 관계를 하진 않았어요. 이 처녀의 신분은 후궁이기 때문에 관계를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몸이 그만큼 쇠약해졌다. 그리고 몸이 회복되지 않았다. 이제는 왕의 직분을 감당하기가 어렵다 하는 그런 것을 볼 수 있죠. 이 소식을 아들 아도니야가 이제 다 듣고서는 자기가 왕이 될 것이라고 하면서 후계자처럼 행세하고 다녔습니다. 자신이 타고 다니는 병거를 특별히 마련했어요. 이것은 사실 왕이나 타고 다니는 건데, 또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데리고 다녔어요. 아주 교만하게 호위병까지 데리고 다니니까 누가 봐도 아하, 저 아도니야가 후계자로구나 하는 생각을 하도록 위엄을 갖추고 이제 그렇게 다녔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 이 소식은 이미 벌써 다윗도 알 텐데, 아버지 다윗은 아도니야를 꾸짖지도 않고 어찌하여 그런 일을 하느냐고 한 번도 묻지도 않았다. 이것은 다윗이 아도니야의 방종을 그대로 방치한 것이죠. 과거에 큰아들 암논을 꾸짖지도 않고 압살롬을 벌하지도 않은 그런 것 때문에 그 가정에 비참한 일이 벌어졌습니다마는, 다윗은 그런 그 사건에서 교훈을 얻고 이번에는 따끔하게 아도니야를 참 책망하고 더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자기의 본 의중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겠다는 생각을 얘기를 해서 그것이 문제가 터진다 할지라도 그렇게 함으로 교통 질서를 잡아야 되는데 가만히 있었어요. 이것은 아버지로서 왕으로서 잘못했던 것입니다. 물론 아도니야는 아버지에게 아들인데 제일 큰, 지금 남아있는 아들 중에서 제일 장자인데 제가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또 말을 자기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한테 아무 말도 안 하고 자기가 이제 자기 생각대로 한 것이죠. 근데 이제 그 압살롬 다음으로 태어난 아들로서 넷째 아들입니다. 용모가 뛰어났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정치력도 있습니다. 뭐냐면 스루야의 아들 요압 장군은 군대 장관이니까 제일 군사력을 갖고 있고, 또 아비아달 제사장 영권을 가지고 있는 두 사람을 포섭했어요. 그랬더니 그들이 아도니야를 지지합니다. 사실은 이들도 아도니야가 잘못된 그런 행사를 하면은 거기에 휘둘리면 안 되는데, 요압도 야망이 있는 사람이에요. 자기도 이제 다윗이 이제 죽으면 그 다음에 자기가 계속해서 <clears throat> 중대 장관을 해야겠구나 하는 권력욕이 있었고, 또 아비아달은 사독 제사장하고 비교당하는 거예요. 자, 다들 이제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하지만 그래도 다윗은 사독을 더 좋아했어요. 더 사랑했어요. 그러니까 아비아달이 자기가 이제는 다음번에는 아도니야가 왕이 되면 자기가 더 제사장으로서 제1 제사장이 되고 싶다 하는 생각이 있어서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자, 그렇지만은 사독 제사장, 여호야다 아들 브나야, 나단 예언자, 또 기타 또 다윗 따라다니는 장군들은 아도니야에게 동조하지 않아요. 그들은 올바로 자기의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 것인가를 알았어요. 왜냐하면 아직 공식적으로 다음 왕이 누군가에 대해서 공포가 안 되는 상태입니다. 공식적으로. 다윗이 아직 그걸 발표를 안 해놨기 때문에. 그렇다면 지금 아도니야가 지가 스스로 자기가 왕이 된다는 생각하고 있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자, 동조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이제 있어요. 이걸 다 서로서로 편가르기가 된 거예요, 이미. 그런데 이제 드디어 아도니야가 움직입니다. 엔로겔 가까이 있는 곳에서 양과 소와 살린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베푼다는 것은 제사를 지내고 공식화하는 겁니다, 자기가. 그리고 또 사람들을 또 잔치를 베푸면 제사 지내면 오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자기의 형제인 왕자들과 유다 사람인 왕의 모든 신하들을 초청합니다. VIP들을 초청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이제 공식적으로 자기가 왕으로서 추대를 받는 그런 형식으로 한 것 같아요. 그러나 나단 예언자와 브나야와 왕의 경호병들과 동생 솔로몬은 초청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이들은 자기가 왕 되는 것에 대해서 동조하지 않았던 자들이기 때문에 이제 방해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들 아주 주도 면밀하게 왕의 찬탈을 기도했던 것입니다만은 하나님의 뜻은 다윗의 대를 이을 왕으로 솔로몬을 택하신 것이거든요. 그걸 거스릴 수는 없죠. 이제 이런 사실을 알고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에게 지혜를 주셔서 아도니야의 역모를 이제 차단시키시죠. 이걸 보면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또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잠언 19장 21절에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아멘. 그러니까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거기에 반해서 역모를 꾀했던 또 부자지간의 또 관계가 소원했던 잘못되었던 그 아도니야의 그 모든 시도가 다 수포로 돌아가게 되고 결국 죽음을 맞이한다는 이 사건이 이제 열왕기상의 시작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또한 하나님의 뜻이 인간의 뜻보다 다 이루어진다는 걸 생각해서 인간의 마음의 계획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